미국의 아이비리그의 제2 서강대학교만한 대학의 법인 이사회의 이사님을 제가 최근에 한번 뵌 적이 있는데, 당신의 대학은 미국 주정부나 연방정부에서 어떤 규제와 통제가 있고 당근 채찍 정책이 있느냐 하니까 일체의 규제나 일체의 통제가 없다고 그럽니다. 그건 학생 선발부터 등록금 문제부터 뭐 여러 가지 정원 조정, 대학원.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살아남냐 하니까 우리는 사립대학이기 때문에 생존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교육시장 원리에서 우리가 스스로 한 발 앞서서 조정을 해나간다, 자율적으로. 뭐 지금 우리 실정에서 그 부분에 그 대학과 사정과 우리 국내 사립대학은 워낙 그 천양지차이기 때문에 그걸 비교하는 거는 적절치 않습니다만은, 황 부총리님께서 사립대학에 당신들이 좀 알아서 해라 이렇게 좀 자율성을 좀 주실 그런 정책은 있으신가 한 걸 한번 여쭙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때 사립대학이 아니더라도 모든 대학이 사실은 기본적으로 그 자유라는 것이 우리 헌법 가치 아니겠어요? 이 대학 자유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말 여러 가지로 심각하게 생각해야 된다. 특별한 정책이라기보다는 대학에서 해나가는 것의 총화, 그 정점이 그대로 교육의 정책이 되도록 하는 그런 틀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제가 아주 소신으로 갖고 있습니다.
외람 때입니다마는 사실은 금세기에 들어와서 사립대학의 시대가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세계의 유수한 대학들이 사립대고 또 우리나라도 사립대 발전이 상대적으로 더 비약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사학의 그런 감투 정신이랄까 도전 정신이랄까 이것을 살려야만 우리 국가 경쟁력이 살고 또 세계의 유수의 사립대학들의 발전과 경쟁을 할 수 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냐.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은 특히 우리 사립대에 계신 총장님들이 사립대의 갈 길이라 그럴까, 그 발전 방향에 대해서 좀 주십시오. 제가 그러는 거예요. 지난번에 대교협에서 하나 보낸 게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검토시키라 하고, 또 규제 부분도 제가 부임하자마자 대교협에다 요구했습니다. 대학에서 지금 규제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 그랬더니 91인가 93인가 이렇게 써냈어요. 그래서 당장 30개는 즉각 그를 해제하고, 규제라고 우리는 규제라고 생각 안 하더라도 대학에서 규제라고 생각하시면 풀어라. 그 나머지 60도 하나 또 소홀히 하지 말고 검토해라. 그래서 답변을 드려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마 그때는 제가 그런 얘기 드릴 때에 이것을 그냥 뭐 얘기해봐야 안 되겠지. 그래서 얘기 안 하신 부분도 있을 거예요. 또 허나보나 보자 그러고 던져버리듯이 이렇게 제기하신 것도 있으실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교육부에서는 그거를 제가 아주 단단히 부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경제 방면에서는 이 규제 개혁을 위한 대통령 모시고 하는 회의가 있어요. 근데 이 사회 분야에 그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교육 분야를 중심으로 해서 이러한 규제에 개혁하는 그걸 갖자. 그래서 거기에 잘 우리가 정리해서 그 이제 현안으로 올리고 한번 국가적 차원에서 그런 회의도 하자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장관이 저렇게 얘기해도 대가 이렇게 생각 마시고 어떤 규제를 풀어야 되느냐, 또 이렇게 공론화를 아주 국민들 앞에서 공론화를 하면서 필요한 모든 조치를 해나가야 된다.
그동안 대학의 평가, 이것은 인증평가를 대교협에서 자율적으로 평가원이 해왔는데 거기에서 노하우를 많이 축적했고 대학들을 제일 많이 아는데 거기에서 하지 않고 교육개발원에서 이제 하다 보니까 조금 그 평가 과정에 세세한 기술적인 측면에서 다소 대학들이 많은 불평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이런 얘기들이 오늘 아침 저희 사총협 회장단 회의에서 나왔습니다. 교육부에서 내년부터 하는 평가의 경우에는 교육부와 별도의 평가원을 만드시기보다가도 이미 대교협이 자율적으로 해온 평가원에다 그 업무를 맡기시고 그 결과를 교육부에서 이렇게 수용하시면 어떨까 하는 이런 얘기들이 아침에 저희 사총협 회장단 회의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나 한번 검토를 해 주십사 하는.
사실은 말씀대로 대교협에 대한 어느 정도 우리 대학가의 신뢰와 또 그런 능력만 확보된다면은 나는 대교협에서 하는 게 맞다고 봐요. 그래서 그건 아주 대학 간의 평가니까 제일 정확하겠죠. 또 그전에 대교협에서 했던 거와의 차이는 뭔가라는 것도 좀 연구를 해서 그야말로 공정성 그리고 전문성을 확보하는 것을 해서 궁극적으로는 제가 늘 강조하지만 이건 진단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걸 꼭 공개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도 있었어요. 우리가 굉장히 망설였습니다. 근데 뭐 우리나라의 좀 여건이 언론이나 국민들의 그 관심이 이걸 공개 안 할 수가 없어서 공개가 돼버린 거예요. 그 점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
경기 인천 지역이 33개 대학이 있습니다. 그런데 수도권이라고 해서 굉장히 불이익을 받는다라고 총장님들이 생각하고 계십니다. 지방대학 육성법이라고 해가지고 지방대학 학생을 35%를 의무적으로 뽑아야 한다 하는 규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기 인천 지역에서 나온 학생들이 취업을 못하고 그리고 걔네들이 지방으로 가야 하는 그런 일이 생기는데 통계적으로 취업률이 가장 낮습니다. 그리고 학생들한테 정부에서 지원금도 현저히 낮습니다. 그렇게 33개의 대학의 총장님들이 모여서 우리도 서울에서만 빠져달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방 대우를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저희 뜻입니다.
아닌 게 아니라 제가 부임하니까 경인 지역 총장님들이 모이셔갖고 저보고 오라고. 근데 분위기가 아주 살벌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얼마나 힘드신가 하고, 또 제가 인천 사람 아니에요. 그래서 그 교육 여건이 열악한 거 알고, 그래서 이제 수도권. 근데 또 지역에 내려가 보면 아이고 뭐 경기도, 인천 뭐 이거 다 뭐 하늘같이 좋은 데 아니냐고 또 그래요. 그런데 좀 큰 틀에서 저 경인 지역도 좀 피해가 없도록 현재 이게 사실 규제 체제거든요. 이런 규제 저런 규제 하다 보니까 규제의 그 간극이 있을 때 또 틈새에서 여러 가지 저거 하고 그러는데 잘 저희 대비를 해서 우리 젊음을 지키시는데 지장이 없도록 저희가 심려를 안 끼치게 잘할게요. <laughs> 경인 지역이 어렵긴 어려우신가 봐요. 네.
지금 한중일 3개국 교육부 장관 회의가 하신다면은 저희 대학들이 이제 각국의 대학들과의 교류 협력 때문에 상당히 신경 많이 쓰거든요. 거기에서 불필요한 이 과당 경쟁들이 많이 이루어지니까 교육부가 좀 이렇게 중재를 해주시면 훨씬 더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말씀드렸습니다.
한중일은 아직 한 번도 없었어요. 가장 어떻게 보면 필요한 분야인 교육은 그동안 한중일도 한 번도 없었고 한일까지도 15년에 한 번 만났으니 이제 한국에서 제안을 해서 한중일 교육부 장관이 한 만난다는 것이 이제 무르익어 가니까 그러한 것을 제대로 하려면은 각 대학의 지혜와 또 이렇게 비전, 또 방향성 이런 것을 많이 좀 가르쳐 주시면은 우리 대학과 함께 교육부가 하여간 우리가 이제는 우리 살 길은 눈을 밖으로 돌리는 것이다. 저는 아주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에 수출로 살았듯이 교육도 이제는 자꾸 우리 이 출생률 따지고 입학 정원 따지고 그럴 게 아니라 차제에 확 문을 열어서 한번 용트림을 하면서 하자. 그리고 정부도 이제 시각을 바꿔서 그런 면에서 지원하는 그런 걸 하자. 그렇게 해서 방향을 잡는 길밖에 없다.
2018년 앞으로 3년 후면 인구 절벽이 시작이 된답니다. 그러면 대학이 이 지난 50년간 대한민국을 OECD 국가의 멤버로서 이끌어온 아주 훌륭한 이 교육을 실시를 해온 그런 대학들이 지금의 인구 감소에 따라서 뭔가 학생 수를 줄이거나 학과를 통폐합하거나 이러한 과정이 결국은 국립대학과 사립대학, 4년제와 2년제, 또 수도권과 비수도권 간의 갈등을 갖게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외람된 생각을 해왔습니다. 해서요, 이 교육 지식 서비스 사업을 통해서 교육 영토를 좀 확대하는 쪽으로 그렇게 내수 수요가 모자르면 소위 이 교육 영토를 확장하는 정책으로 이렇게 이 생각을 바꿔본다면 아마 지금 정원수를 줄이고자 하는 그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그렇게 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교육 영토 확장에 대해서 아마 우리가 이 외국의 학생들을 받아들이자, 이 문제에 대해서는 아마 총장님 모두들이 그 일이 얼마나 지난한지 알고 있습니다. 쉽지가 않죠. 그 외국의 대학들과 제휴를 해서 거기서 2+2를 한다든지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ICT 기반으로 온라인 그 컨텐츠를 제공을 함으로써 같이 협업을 한다든지 이 교육 영토 확장에 대한 획기적인 이 법적 조치들을 풀어주실 수 용의가 있으신가, 이걸 여쭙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주 <clears throat> 지금 우리나라가 WTO 때 서비스 산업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위축이 되면서 그 중에서 의료와 이 교육 분야는 우리 경쟁력이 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대학 하나가 문 닫는다 그러면 그 지역은 아주 굉장히 큰 타격을 받아요. 일자리가 뭐 없어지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어떻게 보면 발전의 싹을 끊어버리는 면도 있어요. 건전한 대학인데 지금 입학 정원이 채우질 못해갖고 문을 닫게 된다 할 때는 교육부가 팔을 걷어붙이고 대학과 함께 이제 나가야 된다, 그죠? 그래서 저는 지금 말씀하신 거에 아주 전적인 제가 찬성을 보내고, 진흥법이 필요하시면은요 구상을 좀 해주시면은 우리 정부에 제가 얘기해서 정부 입법으로 하든 지금이 어떻게 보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면서 교육부도 열심히 할 테니까요. 그런 점에서 뜻을 모아주시고 그래서 그걸 공유하면서 대학마다 발전의 그 기틀을 삼았으면 합니다.